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비비드하우스의 깨지지 않는 투명 대형 화병은 가볍고 안전하여 인테리어와 꽃꽂이에 적합해요. 우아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실리쿡 냉장고 수납용기는 튼튼하고 활용도가 높아 다양한 식품 보관에 적합해요. 투명 디자인 덕분에 내용물이 한눈에 보여 정리하기도 쉽습니다. 만족스럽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원형 쿠키 용기는 공간 활용과 균일한 열전도가 뛰어나고 주방 정리에 유용해요. 튼튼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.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추천해요. 이 위입니다. 미르 팜스원형 밀폐용기는 넉넉한 용량과 튼튼한 밀폐력으로 음식 보관에 효과적이에요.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냉장고 정리에도 좋아요. 세척이 쉬워 위생적이며 가성비 또한 뛰어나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ABM 원형 보관용기는 소량의 과일, 조미료 또는 작은 물건 보관에 적합한 다용도 제품입니다. 크기가 알맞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유용하며 열두 개 세트로 제공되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